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말씀의 여행의 목적지는 말라기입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하는 책이자 무려 400년 동안 침묵했던 하나님이 다시 시작되기 직전에 숨막히는 긴장감을 담고 있습니다. 말라기 1장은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는 경고장 같으면서도 그 깊은 사랑과 실망이 동시에 느껴지는 편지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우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겨 느니라 헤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우와는 이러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이들은 그 아버지를 좋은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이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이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민족 중에서 내 이름을 크게 될 것이라. 각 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양하며 깨끗한 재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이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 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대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훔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우와의 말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말라기 일자는 우리에게 예배의 태도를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재물, 우리의 봉사, 우리의 시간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빈 껍데기 예배는 하나님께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예배는? 과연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있는가? 내 마음은 과연 하나님을 진심으로 높이고 있는가? 우리가 드리는 작은 기도, 우리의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 작은 순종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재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축복 열차는 오늘부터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의 기간실이 될 것입니다. 다음 역에서 뵙겠습니다.